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LabVIEW에서 제공하고 있는 Malleable 브이아이라고 하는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 가변 브이아이라고 하는 거는 LabVIEW 이천십칠에서 새로 나온 기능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그 기능은 코드의 재사용성을 높이기 위해서 생겨난 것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텍스트 기반 언어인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함수 overloading과 유사합니다. 여기서 함수 overloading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동일한 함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입력 데이터 타입이 다른, 다른 입력 데이터 타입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함수를 함수 overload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 가변 브이아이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데이터 타입의 입력을 받을 수 있고 이 입력 데이터 타입에 의해서 출력 터미널의 데이터 타입이 결정이 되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변 브이아이를 사용하실 때는 바, 반드시 세 가지 어, 제약사항을 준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약사항은 뭐냐면 모든 컨트롤과 indicator들은 top level 다이어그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top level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어, 관련된 이제 그 가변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입력으로 대기 시간을 주면은 그 대기 시간만큼 대기하고 있다가 입력 데이터를 출력으로 내보내는 간단한 함수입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이 그 입력 터미널과 출력 터미널이, 그러니까 컨트롤과 indicator가 이 케이스 구조 바깥쪽에 다 이렇게 위치해 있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top level 다이어그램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 입력 터미널 또는 출력 터미널 중에 하나가 케이스 구조 안에 들어있게 되면 이게 정적 분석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실행 버튼이 깨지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다이어그램, top level 다이어그램에 있, 있도록 컨트롤과 indicator를 배치시켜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connector pan이 전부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컨트롤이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indicator가 두 개인데 이 connector pan의 연결도를 보시면은 전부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실제 브이아이 property에서 실행 카테고리에 가보시면은 여기에서 호출하는 브이아이로 sub 브이아이 inline 이 옵션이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삼 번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이 그렇게 이제 그 고려해 주시지 않아도 되는 게 뭐냐면 어 새로 만들기 위해서 이제 가변 브이아이를 선택을 해서 만드시게 되면은 디폴트로 이 호출하는 브이아이로 sub 브이아이 inline이라고 하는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번 같은 경우는 별도로 고려해 주실 필요는 없고, 근데 일 번과 이 번 같은 경우는 반드시 고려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이 가변 브이아이를 간단하게 다음과 같이 어, 더하기를 하는데, 더하기를 위해서는 이제 두 가지 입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가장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부동 소수점형 그 디비엘 데이터 두 개를 입력받아서 출력으로 나가는 경우가 되겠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boolean 값 두 개를 더해서 출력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더한다는 개념은 OR 조건인 거죠. 그래서 어, boolean 값 두 개가 다 어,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출, 출력은 참이 되는 거고, 둘 다 거짓이면 거짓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자열 같은 경우 더한다는 거는 문자를 병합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여- 여기서는 맨, 맨 아래 같은 경우는 이제 Malleable 브이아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출력으로 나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입력 데이터 타입은 다르지만 결국에는 똑같은 이 add 점 브이아이엠이라고 하는 이 가변 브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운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함수 overloading이라고 하고, 이거를 이제 LabVIEW에서는 가변 브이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관련된 코드의 블록 다이어그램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케이스 구조, 그러니까 모듈화를 할 때는 이제 기본적으로 에러 클러스터 입출력이 연결돼 있고 케이스 구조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에러 클러스터 입력에 에러가 없는 경우에 이제 구현을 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데이터 타입을 열거형 컨트롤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숫자형, boolean, 문자열이라고 하는 세 가지 열거형 그 선택할 수 있는 값을 선언을 해놨고요. 그래서 이제 숫자형 같은 경우는 여기에 보시면은 함수 팔레트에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 보면 cluster class and variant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보면 variant라고 하는 또 그 variant 전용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런 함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함수 같은 경우는 variant를 이제 데이터로 변환해주는 함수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입력으로 데이터 타입을 선언을 해주면 이게 입력의 variant 데이터가 이제 이 선언한 데이터 타입, 타입으로 바뀌게 되고, 그래서 숫자형 같은 경우는 저는 더하, 더하, 더하기를 하고 더한 결과 값을 다시 variant로 치환한 다음에 출력으로 내보내게 되어 있고요. boolean 같은 경우는 복합연산을 이용을 해서 두 개를 더한 다음에 variant 데이터 타입으로 변화해서 출력으로 내보내고, 문자열 같은 경우는 문자를 병합해서 출력으로 내보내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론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새로 만들기에서 폴더로 자, 가변 가변 브이아이 사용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겠고요. 자, 새 브이아이로 일단 이건 테스트를 하기 위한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게요. 자, 컨트롤 S 한 다음에 경로를 붙여넣기 하고, 자, 가변 브이아이 사용하기라고 하는 브이아이 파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테스트를 위한 브이아이 파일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저는 어, 가변 브이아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그 가변 브이아이를 만드실 때는 아까 세 가지 제약사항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제약사항 중에 하나, 그 실행 항목에서 그 체크, 체크하는 거를 고려 안 해도 제, 고려 안 해도 되게 하기 위해서는, 자, 파일에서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자, 템플릿으로 요 브이아이 밑에 보면 가변 브이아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자동으로 property에 가보시면은 실행해서 호출하는 브이아이로 sub 브이아이 inline이 자동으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제약, 그 제약사항 두 개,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저희가 고려를 안 해도 되는 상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관련된 파일을 저는 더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아, add라고 할까요? 그냥 똑같이? 자, add 점 vim이라고 하겠고요. 자, 좀 아이콘을 우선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잘라내기 하시고요. 자, add vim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확장자가 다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Malleable 브이아이의 약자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add 점 vim이라고 하고 아이콘 모양도 좀 다르죠. 자, 이 상태에서 자, 가장 먼저 sub 브이아이를 만들 때 항상 하는 게 있죠. 자, 일단 클러스터, 에러 클러스터 입력과 출력을 가져오신 다음에 커넥터 패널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는 열거형 컨트롤 하나 만들 거거든요. 자, 열거형 컨트롤을 하나 만들죠. 링 열거형에서 열거형을 하신 다음에, 자, 데이터 타입이라고 하겠습니다. 한글로 데이터 타입이라고 하겠고요. 자, 아이콘 편집에서 자, 숫자형, boolean, 문, 문자 열 세 가지만 일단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입력으로는 variant 데이터 타입 두 가지를 선언을 할 겁니다. 자, 이 front panel에서 variant 컨트롤을 만들려고 하시면은 요 일반 카테고리에 있습니다. 일반에 보면 variant and class가 있고 여기에 가보시면 variant가 있고요. 그래서 하나를 만든 다음에 임, 입력 데이터 일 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글자 폰트는 일반으로 하겠고요. 자, 얘를 복사하신 다음에 입력 데이터 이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align을 좀 맞추겠습니다. 왼쪽 경계를 맞추겠고요. 자, 그 다음에 출력은 하나가 필요하겠죠. 자, 하나를 복사할게요. 자, 복사하신 다음에 출력 데이터라고 하겠습니다. 출력 데이터라고 하겠고, 터라고 하겠고, 어?
더. 네, 이렇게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어, 잠시만요. 앞에 두 개는 컨트롤 바뀌어야 되거든요. 자, 컨트롤 변경하고 얘도 컨트롤 변경. 자, 그러면 이제 프론트 패널의 구성은 다 끝났습니다. 자, 근데 아까 가변 브이아이를 만들 때 제약사, 제약사항이 모든 컨트롤과 인디케이터는 커넥터 패널 연결시켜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자, 입력 일 연결하고 입력 이 연결하고 출력을 연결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 위쪽으로는 데이터 타입을 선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에러는 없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블록 다이어그램을 한번 구현해 볼게요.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일단 입력 데이터, 자, 데이터 타입 이 세 가지는 얼라인을 좀 맞춰두고요. 출력 데이터 여기 놓고요. 자, 구조에서 케이스 구조를 일단 만들죠. 케이스 구조를 만드신 다음에 모듈 할 때 항상 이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두 번째로 에러가 없는 경우에 어떻게 하냐, 음, 케이스 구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에러 클러스터는 그냥 연결해 버릴게요. 그리고 코드를 좀 심플하게 위쪽으로 하고, 자, 얼라인을 맞춰 주겠고요. 근데 요거는 조금 간격을 띄울게요. 간격을 띄우고, 자, 입력 연결, 여기 안에 이제 케이스 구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또, 자, 데이터 타입이 무엇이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더하기를 할 텐데요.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를 연결하시게 되면 항상 처음에는 두 가지 케이스만 생기죠. 근데 지금은 데이터 타입의 케이스가 세 가지이기 때문에 여기서 자, 모든 값에 대한 케이스를 추가하시게 되면 이제 전부 다 보이게 되어 있고요. 자, 숫자형부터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숫자형으로 이제 입력 데이터가 두 개가 들어올 겁니다. 자, 들어오면은, 자, 클러스터에 가보시면은, 자, variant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variant를 데이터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variant를 이제 다른 이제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할 때 사용하는 함수고요. 입력으로 variant 값을 인가를 해주시고 데이터 타입을 여기 위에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미리 데이터 타입이 세 가지죠. 일단 숫자형 하나 가져오겠고요. 그 다음에 불린, boolean도 하나 가져오겠고요. 그 다음에 문자열. 자, 세 가지의 데이터 타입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숫자형 디비엘 배정도 타입으로 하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걸 복사하신 다음에 variant 입력을 인가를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두 개를 이제 더하기 연산하는 거죠. 숫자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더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더한 거를 내보낼 때는 출력은 variant 데이터 타입으로 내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음, 클러스터에 variant 가보시면은 variant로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보이는 아이템에서 라벨로 variant 데이터가 되어 있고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자, 데이터를 이제 variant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출력으로 내보내겠고요. 얘를 이제 출력 터미널에 출력 데이터에 연결해 줍니다. 자, 근데 아까 이제 그 제약사항이 모든 컨트롤과 indicator는 top level diagram에 있어야 된다고 마-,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 안쪽으로 집어넣게 돼버리면, 자, 여기서 연결이 다 안 됐기 때문에 여기는 연결되지 않은 기본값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여전히 실행 버튼이 깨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실행해 가보시면은 가변 브이아이 속하는 front panel 터미널 구조 안에 있습니다. 해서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설명이. 이 터미널은 반드시 구조 밖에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더블 클릭해 보시면 여기가 문제가 나왔죠. 근데 얘를 top level diagram 쪽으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자, 얘도 자, 실행 버튼이 이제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변 브이아이를 운영을 하실 때는 세 가지 제약사항을 반드시 지켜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숫자형 끝났으니까, 자, 다음은 자, 이걸 좀 복사를 할게요. 복사하신 다음에 자, 데이터를 바꿀게요. 이번엔 boolean으로 하겠습니다. 자, boolean으로 하겠고요. 자, 그러면 boolean 케이스에 대해서 또 구현을 해주시면 되죠. 자, 그러면 이제 boolean 같은 경우는 복합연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복합연산을 이용을 해서 연산을 할 거고요. 근데 복합연산은 결국 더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의 boolean 값을 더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variant는 앞에서 만든 걸 복사해 가지고 자, 여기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문자열. 자, 문자열에 대한 것도 요거를 복사하신 다음에 데이터 타입만 제가 바꿔줄게요. 자, 빈 문자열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얘도 복사할게요. 아, 근데 보니까 여기 문자로 돼 있네. 잠깐만요. 그러면은 property에서 아이콘 편집, 아, 문자 열이 빠졌네요. 자, 열. 네, 해서 자, 됐고요. 자, variant 입력을 연결해 주시겠고요. 자, 그러면은 자, 문자열 같은 경우는 문자열 연결이 되겠죠. 더하기라고 하면. 자, 그래서 자, 다음과 같이 이렇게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 같은 경우는 문자열 연결이죠. 자, 그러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자, 에러가 있는 경우는 그냥 다이렉트로 음, 그냥 여기 상수를 하나 만들게요. 그냥 생성 상수로 할게요. 예, 에러가 있는, 에러가 있는 경우는 아무 출력도 안 나가게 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구현이 다 됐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테스트를 위한 브이아이에서 얘를 가져오신 다음에 세 가지를 테스트 해볼게요. 하나, 둘, 세 가지 하겠고요. 자, 첫 번째는 데이터 타입을 숫자형, 두 번째는 데이터 타입을 불린, 세 번째는 데이터 타입을 문자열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입력으로 값을 인가를 해 주실 텐데요. 이거를 그냥 인가를 자, 음, 자, 숫자형, 숫자형 데이터 가져오고, 그 다음에 불린, 불린도 하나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 문자열. 자, 가져왔는데 얘를 다이렉트로 연결하게 되면 이게 시-, 실행 버튼이 깨집니다. 자, 깨진 이유가 뭐면 지원되지 않는 데이터 타입이죠. 그래서 지금 이거 여기를 연결 넣어 주실 때는 약간 불편하시겠지만 마찬가지로 클러스터의 variant의 variant 데이터 타입으로 변환해서 넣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 하고 예를 들어서 얘는 뭐 이백 하고 복사를 한 다음에 얘는 뭐 삼백 했을 때 출력으로 생성에 인디케이터 한 다음에 어, 출력, 아, 숫자, 숫자형 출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variant는 자, 요렇게, 아, 자, variant 두 개 복사하겠고요. 자, 연결.
그 다음에 연결. 그 다음에 하나는 거짓을 인가하고 또 하나는 참을 인가해 보겠습니다. 자, 참을 인가하겠고요. 그 다음 문자열도 variant 두 개 복사하겠고, 자, 하나는 Malleable, Malleable 한 칸 띄고, 그 다음에 얘는 브이아이라고 하겠습니다. 브이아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출력으로는 생성의 indicator, 얘는 자, boolean, boolean 출력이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자, 문자열 출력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테스트를 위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실제 한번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해 볼게요. 자, 더하면 오백이죠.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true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Malleable 브이아이. 자, 값을 거짓 뭐 영, 아, 구 이렇게 하면은 삼백구에 false에 Malleable 브이아이 이렇게 되죠. 자, 이처럼 LabVIEW에서도 그 함수 overloading 효과를 이렇게 낼 수 있도록 가변 브이아이라고 하는 그 어떤 그 scheme을 이용을 하시게 되면 하나의 브이아이를 가지고 여러 가지 데이터 타입을 handling 할 수 있는 브이아이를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Malleable 브이아이가 나오기 전에는 다형성 브이아이라고 하는 것을 이용을 해서 비슷한 효과를 냈었거든요. 그래서 뭐 다형성 브이아이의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저희가 뭐 엔아이에서 제공하고 있는 디에이큐 보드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에 그 다형성 브이아이처럼 이렇게 메뉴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그 다형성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리소스를 많이 차지합니다. 결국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의 브이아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 안에는 뭐 그, 그 선택 조건이 뭐 세 개인 경우에는 세 개의 sub 브이아이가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다형성 브이아이는 가급적이면 운영하는 것을 지양해야 하는 코딩 스타일인 반면에 이 Malleable 브이아이 같은 경우는 리소스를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만약에 뭔가 프로그래밍을 하신다고 하면 하나의 브이아이를 가지고 여러 개의 데이터 타입을 handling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